현대기아차가 태양광 충전 자동차를 예고했다. 이는 오는 이천십구 년 이후 출시될 자동차들에 순차적으로 양산화될 전망이다. 현대 기아자동차는 삼십일 일 태양광 발전 기능을 차체 루프에 접목시킨 솔라 시스템을 공개했다. 이는 친환경차의 주행거리를 연장하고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게 현대기아차 측 설명이다. 현대기아차가 개발 중인 솔라 시스템은 일 세대 실리콘형 솔라루프, 이 세대 반투명 솔라루프, 삼 세대 차체형 경량 솔라리드 등 세 종류의 형태로 일 세대는 하이브리드에, 이 세대는 내연기관 자동차에, 삼 세대는 친환경차 적용을 염두하고 있는 상태다. 일 세대 솔라루프는 일반 루프의 양산형 실리콘 태양전지를 장착한 형태로 이는 계절 및 사용 환경에 따라 하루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. 일 세대 루프와는 달리 개방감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투과 및 개폐형 옵션이 적용되며 반투명 루프 패널을 통해 투광성을 높이고 내연기관차의 내장 배터리 또는 솔라 배터리를 추가적으로 충전하는 형태다. 이는 판매 차종의 씨오투 총량을 규제하는 글로벌 환경 법규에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도 강점이다. 친환경차 적용을 염두한 삼 세대 경량 솔라리드는 출력 극대화를 위해 보닛 부분과 루프 강판의 태양전지를 일체형으로 구성하는 방식으로 현대기아차는 디자인적 측면을 함께 고려한 패키징을 고려 중에 있다. 백 와트급 솔라 패널 장착 시 여름철 정오 기준 시간당 백 와트를 생산, 백 와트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으며 발전된 전력은 제어기를 통해 배터리에 저장되거나 차량 교류 발전기의 부하를 낮추는 데 활용된다. 현대기아차 환경에너지팀 관계자는 솔라 시스템을 포함한 다양한 에너지 생성 기술이 자동차와 연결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자동차는 더 이상 수동적으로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계가 아닌 능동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발전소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.